성희 씨, 내 말 좀 들어봐. 응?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우리 애들 유치원에 주영 씨란 엄마 알지? 성희 씨 아들이랑 같은 반 학부모. 아, 맞아. 같은 반이라서 가끔 대화한 적 있어. 그 사람 얼마 전에 아기 낳았다고 하지 않았나? 맞아. 내가 작년에 유치원 학부모회를 같이 해서 연락처를 알고 있거든? 아기가 태어났다길래 축하할 겸 전화해서 아기 이름을 정했냐고 물어봤더니 내가 진짜 내 귀를 의심했다? 왜? 무슨 일인데? 태어난 아기가 남자애였는데 이름이 진짜 대박이야. 뭐랬지? 아, <laughs> 너무 충격적이라 잊어버렸는데 애 이름을 완전 이상하게 지어놓은 거 있지? 막 엄청 긴 외국 이름이었어. 엄청 긴 외국 이름이라고? 좀 특이하기는 하다. 그래도 사람들 각자 이름이 다르니까 그렇게 화낼 일은 아니지 뭐. 그래, 주영 씨 네이밍 센스는 상관없지. 문제는 그 다음이야. 내가 이름이 참 특별하다고 그랬더니 댁내 아들은 정석이랬나? 완전 촌스럽다. 해외 나가면 고생 꽤나 하겠다. 세계적인 활약은 하기 힘들겠다는 둥 이름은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건데 그런 촌스러운 이름이 붙어서 불쌍하다는 거 있지? 그에 비하면 자기 아들 이름이 훨씬 멋지다면서. 아니, 우리 애 이름을 촌스럽고 불쌍하댔다니까? 이상한 외국 이름보다 훨씬 낫잖아. 말이 심하네. 주영 씨가 그런 사람이었나? 좀 차분한 성격인 줄 알았는데. 아마 애 낳고 감정이 불안했나 봐. 통화 내내 자기 애 이름 자랑을 늘어놓고 우리 애 이름은 바보 취급했다니까. 주영 씨가 너무했다. 다른 엄마들한테도 똑같이 말했다나 봐. 주영 씨가 퇴원하고 유치원에 마중 나오면 유치원 분위기가 험악해질 것 같네. 그러게. 일단 나도 출산 축하 연락이라도 해야겠다. 주영 씨, 안녕하세요. 아이 낳으셨다면서요? 축하해요. 몸은 좀 어떠세요? 성희 씨, 고마워. 나도 우리 애도 건강해. 그거 다행이네요. 제가 아까 수연 씨한테 들었는데 아이 이름 정하셨다면서요? 좀 개성적인 이름이라고 들었는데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어머, 마침 잘 물어봤어. 잘생긴 글로벌 인재가 되라는 의미로 디카프리오라고 지었어. 성까지 해서 오 디카프리오. 완전 멋있지? 오 디카프리오요? 네, 정말 멋있어요. 유명한 외국 배우랑 이름이 똑같네요. 그치? 멋지지? 우리 애가 해외로 진출하더라도 주눅들지 않도록 끝내주는 이름을 지었지. 요즘 시대에는 이름도 글로벌하게 가야지. 그렇군요. 그럼 성희 씨네 아들 이름도 완전 촌스럽잖아. 얼른 개명하는 게 좋을걸?
네? 요즘 세상에 준수가 뭐야, 준수가? 정석이 준수, 이런 촌스런 한국 이름으로 애들이 어떻게 해외로 진출하겠어? 우리 디카프리오는 세상을 훨훨 나는 사람이 될 거야. 그 이름이면 해외에서도 주목을 받긴 하겠네요. 그치? 완전 좋지? 근데 주영 씨 따님 이름은 평범하지 않나요? 왜 둘째한테만 그런 이름을 지어줬어요? 아, 우리 민정이? 민정이 이름도 내가 지어주려고 했는데 남편이랑 시어머니가 멋대로 정해서 출생신고를 해버린 거 있지? 오, 민정이 뭐야? 완전 촌스러워. 그래서 나중에 민정이 이름도 개명시키려고 오드리 헵번 같이 멋진 걸로 지어주게. 그렇군요. 그래서 아기 진짜 이름은 뭐예요? 어? 진짜 이름? 이제 슬슬 진짜 이름을 알려주세요. 아무리 그래도 디카프리오는 농담이죠? 오, 디카프리오라니 무슨 예명 같잖아요. 뭐? 무슨 말이야? 애 이름 가지고 무슨 농담이야? 성희 씨 그렇게 안 봤는데 무례하다. 네? 그게 진짜 이름이라고요? 오, 디카프리오요? 진심으로요? 당연히 진심이지. 뭐야? 왜 그래? 아니, 애 이름이 디카프리오라니 애들한테 놀림당하면 어떡해요. 뭐? 세계의 미남 배우랑 똑같은 이름인데 짓궂은 애들이 놀릴 수도 있잖아요. 정말 그 이름으로 하실 거예요? 진짜로 오 디카프리오로 출생신고할 거예요? 뭐야? 지금 나 바보 취급하는 거야? 아니, 바보 취급하는 게 아니라요. 근데 디카프리오에 따로 의미가 있나요? 뭐? 이름의 의미? 아이 이름은 아이를 향한 소망을 담아서 짓잖아요. 현명하게 자라길 바라거나 따뜻한 아이가 되길 바라는 것처럼요. 제 이름은 이룰성에 기쁠 이자를 써서 무언가 이루는 기쁨을 느끼거나 기쁨을 이루라는 의미가 들어있거든요. 디카프리오에는 어떤 의미가 있나요? 어? 그건 일단 딱 보면 멋있잖아. 해외에서도 눈길을 확 끄는 멋진 이름이란 뜻이야. 촌스러운 한국 이름이랑은 격이 다르지. 그렇군요. 주영 씨는 이목을 끌 정도로 멋있고 외국인 같은 이름을 짓고 싶었군요. 그래, 맞아. 그 말이야. 근데 디카프리오는 성 아닌가요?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에서 따온 이름 같은데 영어 이름은 레오나르도가 이름이잖아요. 왜 오 레오나르도라고는 안 지었어요? 뭐? 아니, 그게... 그리고 유치원에서나 학교에서 이름을 쓸 때는 한글로 쓰나요? 아님 영어로 쓰나요? 디카프리오? 아님 디카프리오? 성까지 합쳐서 오 디카프리오라고 써야 되나? 아, 출생신고는 이미 했어요? 출생신고할 때 영어는 못 쓸 텐데. 그럼 한글로 써서 했나요? 나도 몰라. 나 아직 신고 안 했거든. 남편이랑 시어머니 몰래 신고할 거야. 아, 그래요? 나중에 출생신고하면 알려주세요. 아, 참, 유치원이랑 초등학교 얘기가 나왔으니 말인데 이름이 워낙 개성적이라서 담임이 바뀌거나 학년 올라갈 때마다 아이가 외국인인지 왜 영어 이름인지 이런저런 질문을 많이 받을 텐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떻게 생각하냐니? 그리고 어디서 기사를 본 적이 있는데 그런 개성적인 이름은 취직할 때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는데요? 해외 진출은커녕 국내에서 활약할 수는 있을까요? 난 그런 거 몰라! 아니, 성희 씨 아까부터 왜 그래? 지금 나 놀리는 거야? 아니에요, 놀리기는요. 근데 주영 씨가 아까 수연 씨한테 그랬잖아요. 왜 그런 촌스러운 이름을 지었냐고요. 그래서 저도 물어보고 싶었거든요. 남의 자식 이름을 바보 취급할 정도로 자기 애한테 훌륭한 이름을 지었다면 이름에 담긴 이유나 그 아이의 장래를 깊이 생각해서 지었을 줄 알았죠. 시끄러! 자기 애한테 무슨 이름을 짓든 내 마음이잖아. 내가 내 애 이름 짓겠다는데 어디서 참견이야? 그건 저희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 만약 주영 씨가 정말로 그 이름으로 정했다고 하더라도 남의 자식 일이니까 제가 참견할 바는 아니죠. 하지만 저랑 제 친구 아이의 이름을 촌스럽다며 비웃는 말에 가만히 있을 정도로 전 성인군자 같은 사람은 아니거든요. 주영 씨도 자기 애 이름을 무시하면 싫잖아요. 아, 그렇긴 한데 주영 씨가 이름을 어떻게 짓든 상관없지만 남의 집 아이 이름은 모욕하지 마세요. 다른 엄마들한테도 그렇게 말하고 다녔죠? 그러다 유치원에서 소외될걸요? 그래도 좋다면 더는 아무 말 안 할게요. 어, 아이 그건 나도 싫어. 죄송해요. 아이 낳고 피곤할 텐데 얘기가 너무 길어졌네요. 그럼 몸조리 잘하세요. 그 후 주영 씨는 한동안 저를 무시했지만 오 일 후에는 정신 차렸다고 미안하다며 연락이 왔어요. 아이 이름은 다른 걸로 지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다른 엄마들도 주영 씨 사과를 받았는지 애 낳고 싱숭생숭해서 그랬을 거라며 다들 웃어넘겼답니다. 다행히 유치원 분위기도 나빠지지 않고 평소와 같은 일상으로 돌아왔죠. 솔직히 저도 주영 씨가 소외당하면서 분위기가 험악해지길 원치 않았기 때문에 원만히 해결돼서 정말 다행.